시사교양 피디 출신으로서 박민 사장 취임 이후에 벌어진 제작 자율성 파괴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케이비에스에서는 제작자들이 프로그램의 개폐, 엠씨 선정 등 당연히 질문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해명을 요구하면 프로그램 폐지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시사교양국에서만 네 개가 없어졌습니다. 더라이브는 한국인이 좋아하는 프로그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역사저널도 지금 시청자 게시판에 빨리 다시 부활시켜달라는 요구, 그 요구들이 끊임없이 있습니다. 추적 육십 분을 보도본부로 난데없이 이관시키는 등 시사 영역을 피디로부터 빼앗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폐지 제가 직접 지시할 수도 없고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프로그램 폐지를 직접 지시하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그 모든 제작본부장의 결정에 대한 책임도 사장께서 함께 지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왜 총선에 영향을 미친다면서 세월호 십 주기 방송을 불방시키려고 하신 것입니까? 자가당착입니다.
자, 국회 과방위 국정감사 중에 등장한 케이비에스 현 상황에 대한 한 피디의 발언이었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 케이비에스 관련 콘서트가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박상현 노조위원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어디서 어떤 콘서트를 여시는 겁니까?
네, 이번 주 금요일 날 십팔 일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서요.
네.
힘내라 공영방송 구하자 케이비에스라는 이름의 콘서트입니다.
음, 야, 이거 결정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laughs> 케이비에스가 욕을 많이 먹었고, 예, 그 안에 이제 지금 방금 전에 봤던 국정감사에, 어, 등장했던 피디가 이 내부 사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지만 이 목소리를 시청자들은 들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케이비에스 조용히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예, 조합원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십상이거든요.
네.
일반 국민들이. 그래서
저희들이 뭐, 그, 박민 사장, 저희는 이제 박민 사장 앞에 꼭 이제 낙하산이라는 말을 붙이는데요. 아, 낙하산 박민 사장이 들어온 이후에 케이비에스가 어, 국민들이 기대했던 공영방송의 모습에서 한참 뭐 많이 비켜나 있는 건 사실이고, 안에서도 이제 많이 싸웠는데요.
네. 음. 음.
어, 이것이 이제 뭐, 그 내부적으로, 어, 저희는 뭐 내부 투쟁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 기본적으로 세월호 십 주기 다큐 불방 때도 그랬고, 역사저널 그날 때도 그랬고, 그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어쨌든 저희들은 이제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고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방송을 제대로 만들고 프로그램을 제대로 만들기 위한 투쟁을 하다 보니까 아마 밖에서 보시기에는 야, 이 지금 케이비에스가 좀 많이 망가졌는데도 너무 조용한 것 아니냐, 이렇게 좀 보셨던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그걸 또 케이비에스 노조 조합원들도 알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조합원들은 알고 있었고요. 사실 조합원들이 어, 그 곳곳에서 자기 자리에서 어, 싸우고 있었습니다. 예.
제 말은 조합원들이 내부적으로 싸우고 있었다 하더라도 좀 전에 이제 국정감사에 나왔던 피디처럼, 근데 이제 그게 사람들 눈에는 안 보이니까 그동안은 조용히 있더니 갑자기 콘서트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호응해 줄까?
네네.
이런, 이런 걱정을 하지 않았냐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사실 이번에 음, 콘서트는 이제 시민사회에서 이제 더 이상 케이비에스가 더 멀리 가서는 안 된다.
예.
이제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려면은 더 멀리 가서는 안 되고, 그래서 내부에서 투쟁하는 케이비에스 노동자들을 응원하겠다라고 하면서 시민사회에서 이제 만들어주신 자리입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이때까지는 내부 투쟁을 계속 해왔었고요. 하지만 이게 이제 각자 자리에서 하는 것에는 이제 좀 할 만큼 했다.
아하.
이것이 좀 더 큰 싸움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들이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통해서 이제 파업을 할 수 있는, 어, 여건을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민사회와 연대해서 투쟁을 할 것이고요.
아하.
방금 전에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들이 뭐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하면서 내부에서 이제 그런 걱정들이 사실은 있었습니다.
음.
케이비에스가 이렇게 망가졌는데, 아, 우리가 투쟁한다라고 했을 때 과연 시민사회가 우리들을 응원해 줄까요?
음. 음.
라는 걱정들이 있었는데, 어, 이런 걱정들을 우리가 걱정만 할 것이 아니라 직접 시민들에게 우리를 응원해 주십시오라는 얘기를 하는 자리가, 어, 이번 금요일에 열리는 콘서트 자리가 될 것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그 쟁의 행위 찬반 투표는 찬성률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쟁의를 하려면은 이제 재적의 과반 이상이 찬성을 해야 하는데요. 어, 저희 언론노조 케이비에스 본부 같은 경우에는, 어, 칠십팔 퍼센트가 찬성을 했습니다.
예. 어, 굉장히 높게 나왔네요. 그 정도면.
예, 예.
예.
높게 나오던 거지.
그러니까 내부 조합원들은 이 투쟁의 의지도 있고 내부적으로는 그렇게 싸워왔지만은, 어, 밖으로는 보-, 비춰지지가 않으니까 그 모습이 그냥 케이비에스가 망가진 모습만 보이니까 우리가 이런 콘서트를 한다고 호응해 주겠냐는 걱정도 있었지만 이렇게 계속, 어, 밖에 나가서 그 시민들과 만나고 호소해야 한다. 이게 이제 앞서서 이런 콘서트를 하게 되신 거구나.
네네.
그리고 걱정과 함께 이 공지를 하시는 거군요, 지금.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laughs> 다시 한번 언제인지 알려주세요.
예, 이번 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입니다.
광화문 동남세점은.
네, 뭐 시내니까 또 금요일 저녁이고 해서 어, 시민 여러분들 뭐 좀 가볍게 뭐 시내 뭐 산책이나 나오셨다가 한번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시내 산책.
<laughs>
예, 옆 동네 사는 분들이야 시내 산책이 가능하지만. <laughs> 여기 이 콘서트 누가 누가 나옵니까?
일단 뭐 그 저희들이 어 그 조합원들이 대거 참석할 거고요.
어.
저희들뿐만이 아니라 뭐 와이티엔, 티비에스, 엠비씨 조합원분들도 오실 것이고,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뭐 저희 문화재로 지금 준비를 해주셨기 때문에 어, 이소선 합창단이 다, 단이라든지 요런 어, 문화 공연을 볼 수 있는 시간도 있고요.
예.
특히 이제 뭐 케이비에스가 뭐 망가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최근 들어서 이제 다른 언론에서는 다 뭐 연일 특종 보도가 나오고 있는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들을 케이비에스는 예, 참 이제 소극적으로 보도를 하고 아예 뭐 사실 네, 거의 없죠.
그렇죠. 케이비에스가 안 다루고 있죠. 명태균 씨 보도가 거의 없어요. 예.
케이비에스만 봐서는 그런 일이 있는지조차 모르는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어, 케이비에스에서 감춰진 목소리들이 많습니다. 뭐 쿠팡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도 어, 이렇게 시민들이 아, 케이비에스가 그동안 외면했던 시민들의 목소리를 그분들이 직접 나오셔서 케이비에스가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은 국민의 방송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시는 그런 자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내일 아침에 요 시간 알리기 위해서 또 삼십 초 연결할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